백훈종의 전지적 비트코인 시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 분만 비트코인 시간입니다. 벌써 이월 삼일, 이월달이 밝았습니다. 어, 근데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막 주룩주룩 흘러내리고 있어요. 지금 방금 촬영일 기준 이월 삼일 월요일인데 촬영일 기준으로 보니까 어, 비트코인은 오 퍼센트 지금 흘러내리고 있고, 그 다음에 리플 같은 알트코인들은 막 이십 퍼센트씩 빠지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좀 이제 마음의 상처 입으신 상태로 월요일 출근하셨을 것 같은데 어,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괜찮아요. 오히려 기회로 살려야죠, 이런 거를. 그죠? 뭐 오늘 전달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제 비트코인의 어떤 중요성을 한번 더 강조 드려볼게요. 지금 딥시크 발 에이아이 충격이 난리가 났잖아요. 비트코인, 알트코인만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주식시장 아니면은 이제 다른 테크 관련된 산업 같은 것들은 어, 뉴스를 잘 안 보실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이제 미국에서는, 미국뿐만이 아니죠. 사실 전 세계적으로 이 챗지피티랑 아니면은 이 구글의 뭐 제, 제미나이나 아니면은 메타의 라마나 이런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들, 챗지피티 같은 이제 채팅, 채팅 기반의 엘엘엠 기반, 어, 채, 에이아이, 어, 채팅 서비스들이 미국에서 아주 이제 주도적으로 잡아 돌리고 있는데, 이 중국에서 나타난 새로운 서비스인 딥시크라는 것 때문에 지금 한바탕 소동이 벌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 유튜버 분들이 커버도 이미 해주셨고, 그 다음에 뉴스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뭐 자세하게 다룰 건 아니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딥시크 발 이 소란, 소동을 보면서 제가 비트코인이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이 딥시크는요, 일단, 어, 중국에서 만들어진 채팅 기반, 어, 에이아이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알 원이라는 모델이 이번에 공개가 된 거고, 이거를 이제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의 모델 오 원이라는 모델에 대항한다. 이렇게 홈페이지에다가 딱 적나라하게 이렇게 달아놓고 있어요. 이 여기서 이제 뭐 Start Now 누르면은 바로 이제 딥시크 기반의 채팅 기반의 에이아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거고, 뭐 질문을 하면 답변을 주고 이런 거죠. 어, 지금은 이제 텍스트밖에 안 됩니다. 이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지 같은 것도 첨부할 수 있고 영상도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딥시크는 아직 만들어진 지 이 알 원 모델 같은 경우에는 두 달밖에 안 됐다고 해요. 그래서 현재는 텍스트밖에 안 된다. 하지만 이제 여기서 말하는 거는 오 원 모델, 오픈에이아이의 모델 오 원이라는 거는 이 기업들이 에이피아이로 가져다 쓸 수 있는 모델이거든요. 이거를 기업들이 돈을 내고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챗지피티가 에이아이 이 엘엘엠 모델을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를 어, 에이피아이로 기업들이 땡겨와서 이거를 활용한 자기만의 서비스를 만들 수 있게 해놓은 거죠. 유료로. 근데 요 알 원이라는 게 바로 그거의 대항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이런 채팅 기반 서비스도 물론 대항마지만 더 집중하고 있는 이 딥시크가 더 집중되어 있는 이 챗지피티에 대항하는 영역은 기업들이 가져다 쓰는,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들도 마찬가지로 에이피아이로 이 챗지피티의 에이아이 모델을 가져다 유료로 구독해서 가져다 쓰는 그 모델을 더 싸고 더 저렴하고 그러면서도 더 성능이 좋게 완전히 대항하려고 한다라는 걸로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원과 오원이라는 모델 일단 말씀을 드리고, 자, 그랬더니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에 엔비디아 주가가 이렇게 십칠 퍼센트나 폭락을 했어요. 어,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이 이때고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이 이때죠. 그래서 장 열리자마자 일월 이십칠일이군요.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에 엔비디아 주가가 십칠 퍼센트 박살이 났다. 그리고 나서 계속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횡보를 하고 있는데 고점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걸 보니까 아직까지도 이 엔비디아에 대한 불안감이 걷히지 않고 있는 걸로 보이죠. 예, 그래서 이 하루에 팔백오십조 원 규모의 시가총액이 날아갔다고 합니다. 엔비디아에. 그래서 미국 주식시장 역사상 가장 큰 규모 하루 낙폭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딥시크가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거냐? 압도적으로 저렴한 비용이 일단 대단한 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제가 네모 쳐진, 네모 쳐놓은 이 부분만 보시면 되는데, 사용료가 일단 무료예요. 딥시크 같은 경우에는. 이 챗지피티 오원 같은 경우에는 월 이십 퍼센트, 월 이십 불, 인당 월 이십 불을 써야 되는, 내야 되는데 딥시크는 무료다. 그리고 에이피아이 사용료 같은 경우에는 입력과 출력이 각각 영 점 일사 불 그리고 이 점 일구 불. 근데 챗지피티 보세요. 입력 십오 불, 출력 육십 불. 그러니까 엄청난 차이잖아요. 거의 뭐, 어, 백 배에 달하는, 그 입력값만 보면은 영 점 일사 불 대 십오 불이니까 백 배에 달하는 그런 비용이죠. 그러니까 백분의 일 정도의 가격으로, 어, 엄청 고성능 에이아이 서비스를 만들 수 있게 해주는 에이피아이를 제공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같이 일반적으로 채팅으로 이렇게 질문하고 답변 받을 수 있는 거는 무료다. 챗지피티는 이십 불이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 뭐 이제 제가 네모 표시를 해놓진 않았지만 일단 오픈 소스 모델이라서 이 closed source 모델인 챗지피티보다도 더 오히려 시장에 칭찬을 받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오픈 소스라는 거는 개발자들이 마음대로 오픈, 소스 코드가 다 오픈이 돼 있어요. 그래서 개발자들이 마음대로 가져다 써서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수정도 해보고 자기만의 어떤 딥시크 모델을 또 만들 수 있게 이렇게 말하자면은 성경이나 아니면은 뭐 영어나 이런 언어처럼 오픈 소스 풀어버리는 거죠. 알아서 가져다 써라. 어, 우리 비밀 없다. 챗지피티는 근데 그게 아닙니다. 소스 코드를 공개하지 않고 있는 closed source 모델이에요. 자, 그렇습니다. 아무튼 보세요. 모든 면에서 챗지피티에서 필적하는 벤치마크 성능을 그러면서도 보여주고 있는 게 또 놀라운 면입니다. 딥시크 알원, 요 진한 그리고 빗금 쳐져 있는 이 바 그래프고요. 그다음에 오픈에이아이의 오원은 이제 짙은 회색인데 거의 모든 영역에서 이 뭐 에이아이의 성능을 이렇게 재단할 수 있는 벤치마크 영역에서 그것보다 높거나 살짝 낮거나 뭐 필적하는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게 이제 이 딥시크입니다. 자, 에이아이 서비스 개발자 지인이 있어요. 제가 챗지피티와 에이아이 서, 그 에이아이 서비스 개발자 입장에서 챗지피티와 딥시크를 비교해 봤을 때 이 현상, 이 현상을 저한테 이제 단톡방에서 말씀해 주신 거를 제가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좀 길긴 하지만 이 빨간색 줄친 부분만 보시면 메타의 라마가 그동안 오픈소스 모델 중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에이아이 모델이었어요. closed source 모델은 가져올 수가 없어요. 오픈소스가 아니니까, 소스 코드가 없으니까. 그래서 메타의 라마를 수십억 원을 들여서 fine tuning을 해봤다. 오픈소스니까 소스 코드 가져와서 fine tuning을 해봤다, 내 맘대로. 근데 모델 자체 성능이 구리기 때문에 품질도 구리다. 안 좋았다. 그리고 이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 같은 경우는 이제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주르라고 하는 클라우드 서비스에 가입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비싸디 비싼 에이아이피 키를 발급받아서 가져와서 써야 되는데 너무 비싸다는 거죠. 그래서 사업성이 없다. 예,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쪽 분야에 있는 분들, 그러니까 에이아이 서비스 개발자분들은 굉장히 흥분한 상태래요, 지금. 설 끝나고 너도 나도 돌려보겠다 기대하고 있다. 수많은 기업에서 더 이상 비싸고 조작 불가능한 챗지피티를 사용할 이유가 없다. 네, 이렇게 에이아이 산업의 어떤 지각 변동이 지금 이렇게 개발자 입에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엔비디아 주가가 왜 십칠 퍼센트나 폭락을 한지 아시겠죠? 지각 변동이다. 이 참고로 딥시크는 아주 저렴한 엔비디아 칩만 가져다 썼다고 합니다. 어, 에이치 백이라고 하는 고사양의 칩은 지금 미국의 에이아이 칩 제재로 중국에 수출이 안 돼요. 엔비디아가 수출 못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중국에 있는 이 기업들은 아주 저가의 어, 에이치 오백인가요? 에이치 팔백인가 하는 그 아주 저렴한 에이아이 칩을 가지고 만들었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혁신이 일어난 거죠. 에이, 더럽다. 하지만 이걸로 한번 해보자. 이러고 기술적인 혁신을 일으켜내서 어떤 이런 딥시크라고 하는 챗지피티에 필적하는 아주 좋은 에이아이 서비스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지금. 근데 일단 중국 프로젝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항상 이제 보안은 항상 조, 조심하면 조심할수록 더 피해를 예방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주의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이제 프라이버시 폴리시, 개인정보 보호 정책이죠. 딥시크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은 개인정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중국에 있는 서버에 저장될 수 있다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므로 요즘 이제 이 중국의 어떤 하이브리드 전쟁이라는 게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좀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중국의 이 트롤링, 어 뭐 댓글 부대가 있다. 그 다음에 중국 공산당 씨씨피가 중국 기업들을 이용해서 빅테크 기업들, 중국의 빅테크 기업들을 이용해서 예를 들어 틱톡 같은 거죠. 틱톡이 미국에 진출을 해 있잖아요. 그러면 미국에 있는 미국인들의 정보, 개인정보를 수집해서 이거를 중국 공산당에 보고한다. 예, 그게 뭐 우리나라에 있는 카카오도 그렇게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제 의심도 있고 그런데, 자, 딥시크도 그런 의심을 받는 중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딥시크가 뭐 중국 공산당의 소유나 이런 거는 드러난 것도 없고 다 이제 아직까지는 음모론일 뿐이지만 아무튼 조심할 필요는 있다라는 말씀을 일단 드리고 싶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딥시크는 어쨌든 이들의 말이 사실이라면, 이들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챗지피티에 필적하는 에이아이 서비스를 만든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 딥시크에서 그럼 살짝 관심을 빼서 챗지피티 같은 빅, 미국의 빅테크로 한번 시선을 돌려보자고요.
이들은 과연 정말 최선의 방법으로 에이아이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었던 게 맞을까? 그 수조 원, 수십조 원의 돈을 들여서 에이아이 엘엘엠 모델을 돌리고 서비스를 만들어서 우리한테 지금 월 이십 불씩 받으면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그 뒤가 없죠, 지금 현재. 그러니까 챗지피티의 모델을 가져와서 자신만의 에이아이 서비스로 만들겠다고 했던 그 많은 기업들이 지금 아직도 돈을 못 벌고 있는 상황입니다. 챗지피티도 심지어 그 아직 손익분기를 못 넘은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많은 기업들이 에이아이 기반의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지만 에이아이 기술에 돈을 못 벌고 있어요. 일 년, 이 년이 넘었는데 지금 에이아이가 유행을 탄 지. 이게 바로 이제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상기하게, 상기시키게 만드는 거죠. 이제 구글 웨이모 같은 게 대표적인데, 이 자율주행 하면은 웨이모였어요, 원래. 그래서 이렇게 막 카메라를 차에다가 막 몇 개씩 달아놓고 자율주행을 하는 게 원래 이 자율주행 방식이었단 말이죠. 라이카라고 하는 카메라를 써서. 근데 테슬라가 나오고 웨이모는 이제 완전히 잊혀졌죠. 웨이모는 사실상 테슬라한테 완전히 밀린 걸로 보입니다. 테슬라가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자율주행차는. 그리고 구글이 또 이런 것도 했었어요. 인터넷, 전 세계 이 전 지구를 인터넷을 어, 연결되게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열기구를 띄워가지고 와이파이를 제공하려고 했었거든요. 그게 룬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이것도 망했습니다. 왜? 스페이스X 스타링크가 훨씬 잘했기 때문에. 예, 우주선을 직접 소, 저궤도 소형 우주선을 오백 개, 뭐 육백 개 이렇게 그 저궤도에다 올려서 인터넷을 전 세계에다 제공하겠다고 하는 스타링크 프로젝트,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뭐 우크라이나 전쟁 났을 때도 인터넷 제공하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이게 바로 혁신인 거죠. 그러니까 빅테크는 왜 자꾸 이렇게 이상한 거를 만들어서 이상한 데다 돈 쓰고 돈 낭비하고 시간 낭비하냐. 근데 새로 나온 혁신 기업이 그보다 훨씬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사회에 굉장히 불편한 영역들을 혁신해 나간다, 개선해 나간다 라고 하는 게 지금 미국에서도, 미국 빅테크 안에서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거는 이제 빅테크 얘기는 아니지만 루이비통이 옛날에 이천이십 년이군요. 이씨비, 유럽 중앙은행으로부터 자금을 조달받았어요. 티파니를 인수하려고 했는데 인수대금이 백육십억 달러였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백십억 달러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오십억 달러밖에 없어. 백십억 달러 어디서 조달하지? 빌려야 되잖아요. 빌렸어. 어디서 빌렸냐? 유럽 중앙은행으로부터 빌렸는데 말하자면 대출 받은 거잖아요. 근데 대출 이자가 마이너스 대출 이자였어요. 그러니까 내가 루이비통이야. 근데 중앙은행으로 가서 돈을 빌렸는데 내가 돈을 받고 이자를 받고 돈을 빌린 거예요. 이 오른쪽 이 그래프 보세요. 십일 년 만기의 대출을 여러 개의 tranche로 받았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전체 tranche의 평균 이자율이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였어요. 대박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뭐 때문에 가능했냐면 이 유럽중앙은행이 유럽 기업들을 살리자는 목적으로 유럽 기업들의 돈을 퍼부어줘서 진흥시키자는, 경기를 진작시키자는 목적으로 만든 펀드가 있었어요. 그 펀드를 이용한 거예요.
근데 이 루이비통은 유럽 전체로 봤을 때도 가장 큰 기업에 속하는 시가총액 일 위, 이 위를 다투는 그런 기업도 여기에서 돈을 이렇게 빌려갈 수 있었다는 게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이었던 거죠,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법정화폐가 일으키는 문제입니다. 법정화폐는 모든 것을 망친다라고 하는 책, 지미송이라고 저희가 얼마 전에 인터뷰했던 그 분이 쓰신 책인데, 이 책 이제 번역본이 곧 나오거든요. 제가 직접 번역한 번역본이 곧 한국에 나옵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빅테크가 어떻게 법정화폐에 무한대로 풀리는 돈의 시스템을 이용해서, 악용해서 계속해서 자기의 위치를 공고히 유지하고 있는가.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쓸데없는 것도 만들면서 웨이모, 구글 룬 프로젝트, 뭐 그것도 말고도 많죠. 구글 글래스, 뭐 구글 뭐 행아웃이라는 것도 있었고, 그 에스엔에스를 이제 자기네가 직접 한다고 하면서 채팅 기반 에스엔에스 만들고 했었는데 다 지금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잖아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 비효율, 법정화폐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있, 만들어내고 있는 비효율이 이 미국 빅테크 Magnificent Seven 주식들을 그동안 밀어 올려온 게 아닌가? 사실상 별 혁신이랄 것도 없었는데 그냥 계속 주가만 올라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의심 들지 않으세요, 여러분? 저는 항상 이런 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천팔 년에도 그랬고, 그 전에 이천 년에도 그랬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어떤 solution, exit solution으로서 비트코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 스파이나 뭐 나스닥, 큐큐큐 같은 거에 지금 잔뜩 투자를 하고 계시다면 미국 주식은 무조건 올라갈 거야 하면서 약간 좀 이런 걸 보면서 좀 그 한번 스스로 좀 질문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엔비디아 주가가 하루에 십칠 퍼센트 박살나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아니 시가총액 이 위, 일 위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대기업이잖아요. 근데 하루에 십칠 퍼센트 주가가 박살날 수 있구나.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도 가능할 수 있겠다. 아니면 완전히 그 트렌드가 끝날 수도 있겠다라는 것도 한 번쯤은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원인이 뭐냐? 저는 법정화폐 때문이다. 무제한 풀리는 돈 때문에 빅테크들이 효율적으로 정말 내 살깎기, 정말 가치를 만들어서 돈을 벌고 있는 게 아니다. 그냥 주가만 부양되는 거다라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비트코인도 같이 포트폴리오에 담아보는 그런 전략이 지금은 필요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비트코인의 투명한 공급 스케줄, 어, 완전히 투명한 통화정책, 어떤 불확실성으로부터 상당히 멀어져 있는 그런 자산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아주 정반대의 그런 헤지 자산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여러분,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가격이 죽죽 흘러내리고 있는 이 와중에 한번 어, 재밌는 얘기 드려봤습니다. 딥시크 사태를 보면서 비트코인의 중요성은 더욱 부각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가격 떨어진다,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지금 막 빠지고 있는 거 이런 거에 연연하지 말고 비트코인의 진짜 내재 가치, 어떤 펀더멘탈을 보고 우리, 어, 지금 왜 비트코인이 필요한지 한번 파악해보고 그 다음에 같이 보유하는, 주식과 함께 같이 보유해보는 그런 스마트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십 분 비트코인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